슈퍼맨.
안녕하세요, 슈뻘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슈뻘맨입니다. 저희 슈뻘맨이 파뿌리님께 코로나십구 레몬챌린지 다음 주자로 지목을 받아서
파뿌리에 이어서 레몬 챌린지를 이어하실 세 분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슈뻘맨.
이렇게 레몬 챌린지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뜻깊고 좋은 캠페인에 저희를 지목해준 파뿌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레몬 챌린지가 지금 유튜버들 사이에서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레몬 챌린지의 취지는 면역력에 좋은 레몬을 먹어서 이런 전염병을 이겨내자라는 취지가 있고, 코로나 예방수칙의 가장 중요한 손 씻기의 인식을 강화하고자 맨손으로 레몬을 먹는 챌린지입니다. 맨손으로 먹으려면 손을 깨끗이 씻어야겠죠?
손 씻으셨죠?
손 씻었죠? 손, 손 아주 그냥 빡빡빡빡 아주 씻었어요?
네, 씻으셨죠. 손톱 밑에까지.
손을 어떻게 씻어야 되냐면
비벼. 막 비벼. 비벼. 아, 비벼. 얘 이리로 갔, 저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비벼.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 이렇게 씻으면 손에 있는 세균들이 다 사라져요. 삼십 초 이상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히 손만 잘 닦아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저희는 지금 손을 깨끗이 씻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맨손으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레몬은 다섯 개를 깠는데 슈뻘맨이니만큼 다섯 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유튜버들 잘 드시더라고요. 이거 좀
아, 아, 아 제가 사랑니가 나가지고 <laughs> 부어가지고 아파요. 죄송합니다. 자, 레몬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오, 시다. 오, 침이. 아, 사랑니.
다른 유튜버분들 잘 드시더라고.
아, 사랑니만 아니었어도. 아, 아프다. 통으로 다 먹겠습니다. 아, 사랑니. 저희가 레몬 챌린지를 완료했고, 평소에 꾸준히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영식이가 바로 팔굽혀펴기.
네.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면역력을 높여서 코로나십구를 이겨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이겨내자! 코로나!
코로나 십구에 십구를 따서 제구호협회에 십구만 원까지 기부하는 게 레몬 챌린지의 끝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제구호협회 십구만 원 이체를 완료했습니다. 저희 챌린지로 하여금 전국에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과 고통 중에 있는 환자분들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국민 여러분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저희 슈뻘맨이 지목할 다음 유튜버는 안타깝게도 슈뻘맨은 친한 유튜버가 없습니다. 아직 자그마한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희는 딱 한 명만 지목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목할 다음 대상인 유튜버는 공대생 변승주님입니다. 그래도 파뿌리님을 통해서 공대생 변승주님을 좀 알게 돼서 부탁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세 명의 유튜버가 아닌 한 명의 유튜버를 지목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 다들 건강 유의하세요. 안녕!
안녕.
파이팅!
화이팅!